Listen up, I gotta tell you, there is something you should know. I have never really liked you at all. I cannot hide it anymore.
<laughs> 화이팅! <laughs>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택배아저씨 택아입니다. 전국에 계신 택배기사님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배달 안 한다는 나도 지금 무릎 나가서 이러고 있는데 진짜 <laughs> 배달 많이 하시는 분들은 체감상 얼마나 힘들지 진짜 가늠도 안 가네. 가늠도 안 가. 아, 일단 지금 제 무릎, 무릎 상태는 괜찮아요. 이제 지금 걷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고, 어, 의사 선생님께서 조심하라고 해가지고 일단 보조기 차고서 일단 걸어다니면서 일을 하고 있고, 배송 도와주실 분을 구해가지고 지금 알바를 쓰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어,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지금 그 틱톡에서 그 코로나로 고생하시는 택배기사님들을 위해서 재밌는, 재밌는 챌린지가 진행 중이거든요. 그래서 그 챌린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다들 틱톡이 뭔지는 아시나요? 숏 비디오 커뮤니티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저도 이 틱톡이 뭔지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막 어플을 설치해서 보지는 않았었거든요. 설치해서 보지는 않다가 그 이번에 챌린지 참여하려고 어, 챌린지 참여하려고 어플 주말에 설치를 했거든요. 근데 어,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 거야. 챌린지 참여하려고 설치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주말 내내 막 이거 하루 종일 이거 올리면서 보고 있었어요. 재밌는 영상 많더라고. 어, 아, 안 웃겨? 나만 웃긴 거야? 보낸 사람 이름이 여기 송장에는 안 나오는구나. 어, 김승땡 구독자님 <laughs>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챌린지 참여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틱톡 어플을 설치를 하신 다음에 어, 간단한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뭐 카카오나 뭐 네이버, 구글로 연동해서 가입이 가능하거든요. 가입을 하신 후에 하단 중앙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 편집 효과에 들어가셔서 New 탭으로 이동하신 후에 맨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탑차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어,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신 후에 각자의 이제 창의적인 방법으로 코로나로 고생하시는 택배기사님들을 위해서 응원 메시지를 녹화해 주시면 됩니다.
전국에 계시는 택배기사님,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총력전을 펼치고 계시죠. 이 사태를 진정시키는데 정말 큰 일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마지막까지 조금만 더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자, 이렇게 촬영을 했으면은 그 뭐 텍스트 뭐 이런 식으로 글씨도 넣을 수 있고요. 뭐 스티커나 배경음악 같은 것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최신곡이든 뭐 인기곡이든 해가지고 이렇게 배경음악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 제가 정주행하고 있는 이태원 클라쓰 오에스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비지엠을 줄이고 오리지널 사운드를 최대로 키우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완성을 하신 다음에 어, 멘션에 택배기사님 힘내세요 라고 적어주시고 뭐 자동으로 들어가긴 하네요. 이렇게 적으시고 전체 공개로 해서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에스엔에스 하시는 분들은 그 에스엔에스로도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이 챌린지 기간은 사월 십일부터 사월 이십삼일까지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챌린지가 종료된 후에는 그 여러분들의 응원하는 마음을 모아서 택배기사님들에게 간식차를 보내줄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현직 택배기사님들, 그리고 관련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택배를 주문하시는 모든 고객님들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잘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